오늘 같은 경우는 또 코스가 일반 코스가 아닌 또 트레일 런 거의 코스라고 하니까요. 오늘 같은 경우에는 너무 초반이나 있는데 오버페이스 하지 마시고 또 날씨도 덥기 때문에 자기 페이스에 맞게서 네, 부상과 사고 없이 좋은 성적으로 모두 완주달성 성공을 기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화이팅!
안녕하십니까?
야, 오늘, 야, 어제, 시끄러워, 여기는 시끄러워서 어제 그 보은에서 15분 40 몇 초?
여기서 뵙게 되네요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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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1초였습니다.
41초 최고 기록.
네, 맞습니다. 지금까지 거기 최고 기록은 16분대는 제가 15분대 역대 최고 기록 경신.
와, 정말. 와, 대단해, 대단해. 하여튼.
이게 그 코스는 절대 엘리트나 국제 선수들 아니면 절대 그 기록을 달성을 못합니다.
아, 맞아, 맞아, 맞아. 아, 지금 오늘 또 10km인데 하여튼 잘 뛰시길 바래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야, 심진석, 화이팅!
화이팅! 화이팅!
호!
밟지 않도록.
이거 한 400m.
네. 뒤에 있어요. 한번 봐줘봐요. 뒤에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아, 우승이야, 우승. 아, 야. 자, 150m. 150m. 진석군 오늘 우승, 화이팅!
화이팅!
야.
우거리 대회 한 번도 빠져 전체 우승. 한 번도 빠짐없이.
아, 전체 우승. 와, 대단해. 하여튼. 야, 1등. 어제도 1등.
어제도 오늘도
오늘 또 1등. 잘했어, 잘했어. 야, 대단해. 하여튼 먹는 거 잘 먹고.
네, 화이팅!
아, 심진석 화이팅!
화이팅!
응.
축하드립니다. 기록은 35분 08초입니다. 와, 35분 8초. 야, 어마무시합니다. 제가 1년 전에 봤는데 살이 더 빠졌어요. 야, 원래 달리기는 살이 빠져야 잘 뛰나 봐요. 예.